도사님께 닮은 꼴로 핫한 두 분의 얼굴 비교 분석을 부탁드렸습니다.
너 납치된 거야.
두둥, 조진세 성백현, 그들은 동일 인물.
아, 같은 사람을 각도만 다르게 찍은 거 아니에요?
무엇 때문에 두 분이 이렇게 닮아 보이는 건가요?
일단 의상과 소품이 완전 비슷하고 머리 스타일도 얼굴에서 턱이 두 분 다 좀 약간 돌출된 느낌인데 비슷한 느낌을 주는 건 맞는데 제가 볼 땐 좀 약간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이분은 턱이 좀, 좀 더 많이 돌출된 분이고 그래서 입이 전체적으로 나와 있는 그런 느낌을 많이 주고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입이 전체적으로 나온 건 아닌데 턱 끝만 많이 나와 있는 편이에요.
정리하자면.
어, 위, 아래 입이 전체적으로 돌출. 하지만 이분은 턱 끝만 돌출. 이 두 분을 진단을 한다 그러면은 이분은 약간 돌출입 더하기 주걱턱, 이분은 그냥 주걱턱. 요거가 다르다.
음.
비슷한 느낌을 준다. 그냥 눈매랑 코랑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이 비슷하죠. 턱을 좀 이렇게 전문으로 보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어, 여기 좀 되게 다른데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